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속으로만 앓고 있는 이야기, 바로 변비에 대해 나눠보려 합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경험해본 불편함이죠. 단순히 배가 더부룩하다는 걸 넘어서 하루의 기분과 건강을 통째로 무너뜨리는 게 바로 변비입니다. 이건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만큼 전 세계적으로 흔한 문제이자 우리가 생활 속에서 꼭 챙겨야 할 건강 신호입니다. 먼저 변비가 뭔지부터 간단히 짚어볼게요. 의학적으로는 일주일에 세 번 미만으로 배변을 하거나 배변할 때 너무 힘이 들고 시원하지 않은 상태를 말합니다. 하지만 숫자보다 중요한 건 나의 평소 리듬이에요. 평소보다 횟수가 줄었거나 변이 단단하고 건조하다면 그건 이미 몸이 보내는 변비 신호일 수 있습니다. 우리 몸에서 대장은 음식물 찌꺼기에서 수분을 흡수해 변을 만드는데요. 문제는 그 찌꺼기가 대장에 너무 오래 머물면 대장이 수분을 너무 많이 빼앗아 버린다는 겁니다. 결국 변이 딱딱해지고 장이 아무리 열심히 움직여도 내보내기가 어려워지죠. 그럼 왜 변비가 생길까요? 변비는 보통 한 가지 이유가 아니라 여러 요인이 겹쳐서 생깁니다. 물을 너무 적게 마시거나 섬유질이 부족한 식단, 운동 부족, 그리고 참는 습관이 대표적이에요. 조금 이따 가야지 하고 신호를 몇 번만 무시해도 우리 대장은 금세 게을러집니다. 화장실 신호가 와도 반응하지 않게 되는 거죠. 또 진통제나 철분제, 일부 혈압약 같은 약물도 장 운동을 느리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갑상선 저하나 당뇨 혹은 임신으로 인한 호르몬 변화처럼 의학적인 이유도 있을 수 있죠. 많은 분들이 그냥 참고 있으면 언젠간 나오겠지라고 생각하지만 그건 정말 위험한 생각이에요. 딱딱한 변이 오래 쌓이면 항문 주변의 혈관이 부풀어 오르면서 치질이 생기고 심하면 딱딱한 변이 항문을 찢어서 열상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또 분변 매복이라고 해서 대변 덩어리가 완전히 막히는 경우도 있죠. 무엇보다 변을 너무 오래 참거나 힘을 너무 많이 주면 골반저 근육이 약해져서 요실금 같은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좋아요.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집에서 할 수 있는 변비 완화법을 알려드릴게요. 복잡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조금만 바꾸면 돼요. 첫째, 물을 충분히 마시기. 탈수는 변비의 가장 큰 원인입니다. 하루 여덟 잔 이상, 가능하면 미지근한 물을 자주 드세요. 특히 탄산수는 장을 자극해서 변이 잘 내려가도록 도와줍니다. 둘째, 섬유질 늘리기. 섬유질은 장을 청소하는 빗자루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귀리, 콩, 채소, 과일, 현미 같은 통곡물을 챙겨 드세요. 특히 물에 녹는 수용성 섬유질, 예를 들어 차전자피는 변을 부드럽게 해줍니다. 셋째, 꾸준한 운동. 운동이 부족하면 장도 움직이지 않습니다. 하루 삼십 분, 빠르게 걷기나 가벼운 스트레칭만으로도 장 운동이 활발해집니다. 넷째, 아침 커피 한 잔. 카페인은 장 근육을 자극해 배변을 도와줍니다. 아침 식사 후 따뜻한 커피 한 잔, 장을 깨우는데 도움이 돼요. 단, 과민성 장증후군이 있다면 주의하세요. 다섯째, 프로바이오틱스, 장의 친구 만들기. 요거트, 김치, 사우어크라우트 같은 발효식품은 장 속 유익균을 늘려줍니다. 유익균이 많을수록 변비는 줄어듭니다. 여섯째, 프리바이오틱스 챙기기. 마늘, 양파, 바나나에는 유익균의 먹이가 되는 프리바이오틱스가 들어있습니다. 장 건강을 유지하려면 두 가지를 함께 섭취하는 게 좋아요. 일곱째, 자두, 푸룬 효과. 푸룬에는 섬유질뿐 아니라 소르비톨이라는 천연 당알코올이 들어있어 변비에 좋습니다. 하루 오십 그램 정도 간식처럼 드셔보세요. 여덟째, 유제품 줄이기. 우유나 치즈를 먹고 나서 변비가 심해진다면 유당 불내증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시적으로 끊고 변화를 관찰해보세요. 그리고 식습관만큼 중요한 게 바로 생활습관이에요. 첫째, 배변 신호를 절대 참지 마세요. 조금 있다 가야지는 변비의 시작입니다. 신호가 오면 바로 화장실로 가세요. 둘째, 올바른 화장실 자세. 발 아래에 작은 발판을 두고 무릎이 엉덩이보다 조금 높게 되게 해보세요. 이 자세가 장을 더 쉽게 열어줍니다. 셋째, 스마트폰 금지. 화장실에서 오래 앉아있으면 항문에 부담이 가서 치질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배변은 오 분에서 십 분 안에 끝내는 게 좋아요. 넷째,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가 심하면 장도 긴장합니다. 명상이나 산책, 좋아하는 음악이 큰 도움이 돼요. 대부분의 변비는 생활 습관으로 해결되지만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꼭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변비가 갑자기 생기고 삼 주 이상 지속될 때, 대변에 피가 섞이거나 색이 검을 때, 변비와 함께 심한 복통이나 구토, 체중 감소가 있을 때, 가스도 전혀 나오지 않는다면 즉시 진료가 필요합니다. 변비는 단순히 배가 더부룩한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몸이 조용히 보내는 경고 신호예요. 물을 충분히 마시고 섬유질을 챙기고 몸을 자주 움직이는 것.
이 세 가지가 변비 해소에 가장 강력하고 안전한 방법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열세 가지 자연요법, 하루에 하나씩만 실천해도 몸은 분명히 달라질 거예요. 가볍고 편안한 하루, 그 시작은 바로 장 건강입니다. 지금 이 방송을 들으신 여러분, 오늘은 물 한 잔, 그리고 가벼운 산책으로 당신의 장을 깨워보세요. 지금까지 건강쏙쏙 라디오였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우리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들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